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오 일차 되는 날입니다. 지금 시간은 저녁 시간이어서 붓기가 그래도 아침보다는 많이 없는 편이긴 한데 제가 붓기가 아침 저녁으로 엄청 달라요. 아침에는 조금 볼까지 탱탱한 느낌이었다가 저녁 되면서 이제 크게 많이 없는 편이고, 그리고 오늘 식사는 보쌈 같은 거 작게 먹고 있긴 한데 조금 뻐근하긴 했어요. 그래서 보쌈도 한두 개 먹다가 순두부찌개에다가 밥 먹었고, 많이 매운 게 아니라면 빨간 음식들도 무리 없이 지금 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턱을 위아래로 움직이는데 저는 광대보다는 턱 움직이는 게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땡기는 느낌도 있고. 그리고 지금 붓기가 살짝 짝짝이로 빠지고 있기는 한데 근데 이게 다 붓기래요. 컨디션 괜찮은 날은 양쪽 다 이렇게 홀쭉해지는 날도 있어가지고 이게 다 붓기인 것 같아요. 지금 턱살 이중턱처럼 생기긴 한데 이것도 다 붓기라고 하셨거든요, 실장님이. 그래서 얼마나 잘 빠지는지 기다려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십구 일차 되는 날입니다. 크게 어제랑은 막 엄청 달라지진 않은 것 같아요. 매일매일 영상을 찍으면서 한 일주일 정도 차? 이 주차까지만 해도 하루가 다르게 붓기가 쭉쭉 빠지기는 했는데 지금 삼 주차 조금 돼가면서 크게 막 붓기가 드라마틱하게 변하지는 않는다고 해요. 근데 실장님께서 세 달 차 정도까지는 쭉 빠질 거라고 말씀하셨고, 근데 조금 조금씩 빠지다 보니까 이중턱이 원래는 여기가 있었잖아요. 근데 이중턱도 이제 많이 사라져갖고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여기 구렛나루 흉도 잘 안 보이기는 하지만 친구들이 봤을 때 수술한 지 잘 모르는 친구들도 많았고요. 일상생활 여전히 잘 하고 있고, 오늘은 아구찜을 먹었는데 살코기나 부드러운 것들도 충분히 씹을 수 있었고, 근데 콩나물도 잘 먹기는 했는데 미더덕이나 오징어 같은 경우는 아직은 조금 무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음식들은 여전히 피해서 먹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십 일차 되는 날입니다. 지금 제가 수술한 데를 보여드리자면 여기 아랫입술이랑 절개됐던 부분은 거의 완벽하게 아물어갖고 뭘 먹어도 불편하지는 않는데 아직 여기가 땡기는 느낌은 여전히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절개 부분은 지금 흉은 거의 안 보이기는 하는데 살짝 흉살이 딱딱하게 있어서 좀 신경 쓰이는 느낌? 점점 고주파 관리나 이제 붓기 치료 받으면서 풀리고 있어서 괜찮은 것 같고요. 아무래도 먹는데 식사가 부드러운 거 위주로 한정적이게 먹다 보니까 살이 조금씩 빠지고 있기는 하는데 얼굴 윤곽이라든지 붓기 부분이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요. 작게 잘라서 먹고 있어요. 그 완전 얼굴이 점점 계란형이 되고 있어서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이제 윤곽 한 달 차가 되었고 제가 한 달 차에 이제 딱 된 기념으로 윤곽 수술을 하면서 느낀 점을 기간별로 그리고 전체적으로 제 얼굴이 어떻게 변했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먼저 앞서 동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일 일차 수술하고 난 직후에는 수술을 하고 나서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아프지는 않았어요. 그냥 조금 뻐근하다? 얼굴을 코끼리가 밟을 것 같다? 막 이런 후기들이 있어서 저는 되게 겁을 많이 먹었는데 그렇게 아팠던 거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일 일차가 되고 이 일차가 되고 삼 일차가 됐을 때 진짜 저는 얼굴에 바늘을 톡 치면 터질 것처럼 붓는 그 정도까지 부었어갖고 조금 잘 때 힘들었고요. 일 일차 때 어, 생각보다 많이 안 부었는데 이 일차 때 이 정도 붓는 거면 괜찮겠다. 그리고 삼 일차 때 진짜 얼굴이 너무 부어서 눈이 안 떠질 정도고 숨도 잘 안 쉬어질 것 같은 거예요. 목도 다 부어갖고. 그랬는데 이제 삼 일차 때부터는 슬슬 붓기가 내려왔습니다. 그래도 계속 살쪘다는 느낌이 들었었던 건 영상 보시다시피 턱이 엄청 부었었어요. 진짜 햄토리 먹이주머니 마냥. 그게 괜찮아진 건 저는 딱 이 주 때 원장님께서 윤곽주사 살짝 이렇게 놔주시고 그리고 안에 실밥 다 풀었을 때 그때부터는 붓기가 진짜 쭉쭉 빠지더라고요. 이 주차 이후부터는 크게 드라마틱하게 막 변하지는 않고 조금 조금씩 변했는데 이제 제가 사진을 찍고 그러다 보니까 사진에서 이제 크게 크게 변화가 되는 느낌을 받았고요. 여전히 컨디션이 안 좋거나 이제 여자들 생리할 때 붓는 것 같아요. 얼굴이. 이제 한 달 차 됐는데 원래 옆으로 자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 사람이 어떻게 완벽하게 정자로 자겠어요. 조금 살짝 어디 기대서 자거나 완전 이렇게 옆으로는 안 자는데 기대서 자거나 그럴 때 여기가 뻐근해서 막 잠을 깨더라고요. 아예 수술 전처럼 완벽하게 괜찮아졌다는 느낌은 없고 그리고 지금 발음 같은 경우는 아직도 에라고 할 때 막 이전처럼 아예 발음이 안 되는 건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가 땡기면서 발음이 백 퍼센트 예전 발음처럼 안 되고 아직 팔십 퍼센트 정도 돌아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감각은 지금 다 돌아왔어요. 여기는 돌아왔는데 근데 아직까지 턱 끝 부분이 조금 돌아오는 게 느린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막 만졌거나 긁을 때 아예 느낌이 안 나는 건 아니고 그 치과 마취했을 때 마취가 완벽하게 풀리기 직전 느낌? 만지면 다 느낌은 나요. 이제 제가 전체적으로 수술을 하고 느꼈던 점은 제가 지금 이십 대 후반인데 예전에는 조금 나이가 있어 보인다라는 생각도 하게 되었고 그리고 여기 패이는 현상이 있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조금 제 나이 같아 보인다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얼굴이 진짜 계란형이 되었어요.
진짜 딱 부자연스럽지도 않고 선정리도 되게 많이 됐고 인상이 부드러워 보이고 여성스러워 보이는데 살짝 베이비 페이스 같은 느낌? 어릴 때부터 동안이라는 얘기를 많이 듣지는 않았거든요. 어려 보인다, 동안이다 라는 얘기를 조금 들었고 진짜 여성스러워졌어요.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저는 엄청 화려하기를 바라질 않아서 드라마틱한 변화까지는 바라진 않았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성형을 하고 쟤 뭐 했나? 아, 안 했나? 했나? 이렇게 조금 그런 느낌? 주위 사람들 반응은 그런 것 같아요. 크게 성형에 대해서 거부감은 없기는 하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몰랐으면 하는 게 여자 마음이니까. 그리고 머리, 머리를 진짜 자주 묶는 것 같아요. 저는 예전에 항상 머리 묶을 때 이렇게 사이드뱅 이렇게 내리고 다녔었는데 지금은 더 깐 게 예쁘고 진짜 여성스러워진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예전에는 광대뼈 신경 쓰여갖고 활짝 웃는 게 조금 꺼려졌었는데 지금은 활짝 웃어도 광대가 많이 나오지도 않고 진짜 자연스러운 라인으로 잘 해주신 것 같아요. 예쁘죠? 이제 저는 딱 한 달 차가 되었으니까 저는 금주, 금연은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원래는 두 달 차까지는 실장님께서 금주를 하라고 하셨는데 조금씩 맥주 한두 잔, 소주 한 잔 정도 한번 먹어보려고요. 오늘의 영상 끝! 한 달 차입니다. 너무 만족스러워요.